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대통령실 김기현의 옐로우 카드 이준석 지적 먹혔나? 네, 김기현이 안철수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은 윤 대통령 탄핵이 우려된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 전 대표가 지적을 했죠. 그래서 연합뉴스에 보면은 이준석 김기현 탄핵 발언에 대통령실 재발 방지 요구해야 한다, 이렇게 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네, 대통령실 김기현 탄핵 발언에 대통령 끌어들이는 것 부적절하다, 연합뉴스에서 이렇게 보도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준석 전 대표의 지적이 있고 나서 대통령실 김기현 탄핵 발언에 대통령 끌어들이는 것 부적절하다, 이런 발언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좀 대통령실도 외부 지적에 대해서 좀 태도가 변화되는 게 아니냐. 또 김기현을 감싸고 돌다가 이것이 이제 다양한 그러한 지적과 비판이 일고 있으니까 이제는 조금은 중간적 위치를 찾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해석이 가능하고요. 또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거죠. 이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진 상황에서 총선을 끌고 간다라는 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 정치권들은 지금 권력의 줄을 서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지율 더 떨어지고 그러면은 싹 뒤돌아섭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보세요. 정치권들이 자신들의 이익에 의하여 싹 그냥 되돌아섭니다. 그 노무현 대통령 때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정치권들은 항상 자기들 탐욕과 이기심에 의해서 움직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시사저널에서도 이중잣대 의식했는가, 대통령실 김기현의 옐로우 카드. 그래서 김기현 탄핵 발언에 대통령 끌어들이는 거 부적절하다. 네, 앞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은 김기현도 함부로 이 갈라치기 발언을 하지 못할 것이고, 결국에는 지금 국힘 전당대회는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경기 침체, 여기에 대해서 논의해야 돼요. 우리 국민들은 이거 계속 목소리 내야 됩니다. 여당이기 때문에 더더욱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부디 국힘 여당의 전당대회가 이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그리고 서민경제 붕괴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국민들의 민생을 해결하는데 총력을 기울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